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복화술사 이송비라고 합니다. 네, 제가 달성군에서 10여 년 동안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달성군은 제2의 고향이고요. 네, 오늘 지방시대 명품 토크를 위해서는 강연하는 사람들이 아무리 토크를 잘해도 여기 함께 하시는 분들의 마음의 문이 닫혀 있다면 명품 토크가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 같은 사람이 필요한 것 같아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문 여실 준비 되셨나요? 네. 여러분, 손을 이렇게 한번 펴볼까요? 이렇게. 어머나! 네, 짜라락 이렇게 펴주셨어요. 우리에게 손이 있습니다. 손은 정말 많은 일들을 하죠. 봉사를 하기도 하고요. 밥을 먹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몸에 달려있는 이 손에게 단 한 번도 감사하다는 생각을 가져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손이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어떤 반란을 일으켰는지 먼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5개의 손가락이 오순도순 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죠. 아빠 손가락이 큰 소리로 말했어요.
우리들 중에서 내가 최고야. 최고라고 할 땐 이렇게 하잖아.
그러자 엄마 손가락이 말했죠. 어머머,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저기도 비행기 날아간다. 어머, 저기 높은 산 좀 봐. 이렇게 높은 곳은 내가 가리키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최고예요. 그러자 형아 손가락이 말했죠.
야야야! 우리들 중에서 누가 키가 제일 크지? 너니? 너니? 아니잖아! 내 키가 제일 크니까 내가 최고야, 최고!
그러자 언니 손가락이 말했죠. 어머나 얘들아, 너희들 잘 들어. 어머니께서 값비싼 보석 반지를 어디다 끼는지 알지? 내가 낀단 말이야. 이렇게 값비싼 보석 반지를 내가 끼니까 내가 최고야. 그러자 아기 손가락이 말했죠.
얘들아, 얘들아, 너희들 좀 조용히 해봐. 너희들 코가 간지러울 때, 귀가 간지러울 때. 그리고 오늘 지방시대에서 명품 토크 듣고 더 빛나는 달성군을 만들자. 이렇게 소중한 약속을 하는 걸 누가 하니? 내가 하잖아.
그러니까 내가 최고야, 최고.
이렇게 다섯 개의 손가락이 서로 자기가 최고라고 옥신각신 다투고 있을 때 가만히 듣고 있던 손바닥이 말했죠.
얘들아, 너희들 싸우지들 말거라. 너희들이 아무리 잘났다고 해도 서로 협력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어요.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고 협력해서 더욱더 반짝반짝 빛나는 달성을 만들자구나. 알겠니? 알겠어?
이 말을 들은 다섯 개의 손가락은 너무 부끄러워 고개를 푹 숙였대요. 이때부터 다섯 개의 손가락은 뒤로는 구부러지지 아니하고 앞으로만 구부러진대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오늘 복화술 공연을 시작할 텐데요. 한 어린이와 한 여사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첫 번째 친구는요, 이름이 하하예요. 여러분들이 동심으로 돌아가서 하하야 이렇게 외쳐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 손 이렇게 모으고요. 네, 어제는요 분위기가 화기애애했는데 오늘 분위기는 약간 거룩한 분위기예요. 저는 거룩한 분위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하하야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하하야, 얼른 나와.
싫어.
왜 싫은데?
아, 인간들이 박수를 안 친다.
아, 우리 같은 박수 소리 들렸으니까 얼른 나와. 꺼내달라고? 혼자 못 나와?
나 인형이야.
아, 인형이어서 혼자 못 나온다고 하니까요. 한 번 더 하하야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나 인형이야. 아차차, 어디 앉아? 야, 하지마. 아차차, 아차차, 아차, 엉덩이. 야, 더 있어.
아차차차. 아, 부끄러워. 아, 차차. 으아! 으아, 여긴 어디야? 여기 국회 아니야, 국회? 삼촌, 진짜 오랜만이다. 정치계의 아이돌. 잘생겼잖아. 나 열혈 팬인데 지난번에 사인 안 해주고 가서 아상 입었어. 오늘도 그냥 가면 SNS에 어린이를 무시한다고 올릴 거다. 알았지?
하하야, 노래하게 그래.
예. 인형이 그런 일을 끼지면 밴댕이 소갈딱지지. 인형이니까 이해해줘. 알았지?
반말 하면 안 돼. 올라가.
아이고, 교수님 어제도 만나고 오늘도 만나고 이러다가 정들겠다.
올라가, 올라가.
아차차차. 아차.
하하야, 인사해.
예? 잘할 수 있을까?
잘할 수 있어.
인사는 뚜루뚜루 하겠습니다. 달성군을 향한 나의 마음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달성군을 향한 나의 마음은 특특사랑이야. 달성보를 지나 사문진을 지나 전내천을 지나서라도 달성군이 부르면 달려올 테야. 달성을 달성할 테야. 짜라짜라짜라짜라. 안녕하세요. 빛나는 달성을 응원하는 하하라고 합니다. 근데요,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뭐가 궁금한데?
달성군 슬로건은 도대체 누가 만드는 거야? 옛날에 달성 뽑히다도 진짜 심각했는데 국민이 빛나는 달성이라니. 우와, 심각하다고 생각하면 손 들어. 내년 인형이 시킨다고 안 한다. 진짜 동심을 파괴하네. 나를 무시하는 거야?
얘기해도 돼. 아, 얘기해 괜찮아?
제가요, 얼마 전까지 달성군에서 찾아가는 인구교육을 달성군에 있는 11개 초등학교에서 공연을 했거든요. 진짜 멋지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은 지방시대야.
아, 좋아요. 하하야.
네, 저는요, 꿈이 생겼어요. 근데 신기하다. 달성군의 높은 사람들은 의정 행사가 끝났는데 안 가네. 역시 빛나는 달성군이다. 이렇게 말하면 끝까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안 돼, 안 돼. 안 돼. 하하야, 꿈이 뭐야?
네! 저는요, 첫 번째 꿈은
첫 번째 꿈은?
여러분들처럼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꿈은
두 번째 꿈은?
달성군으로 이사 오는 거예요. 여기 잘 나가는 인형 하나 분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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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세 번째 꿈은 뭐야?
세 번째 꿈은요, 달성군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구에서 잘 나가는 경대를 졸업하고 그리고 달성군에서 취직을 해서 살아도 수도권에 있는 청년들에게 일도 꿀리지 않는 멋진 어른이 되고 싶어요. 저의 꿈이 이루어지길 원하는 박수!
네.
저기 저는요 어린이고 인형이라서
어린이고 인형이라서
먹고 자고 사는 것밖에 못하지만 여기 있는 어른들이 저의 꿈을 이루어 주실 거죠? 네! 청년이 떠나는 달성군이 아니라 청년이 모여드는 달성군으로 이루어 주실 거죠? 네! 박수 치면 여러분이 움직이면 찐이야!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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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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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다 찐이다! 저는요, 달성군에 오면 꼭 부르는 노래가 있어요.
그게 뭔데?
나는 내가 빛나는 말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인형이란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귀여우니까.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개인기?
개인기 보여드릴게요. 네, 하나 둘 외쳐주세요. 외쳐주세요. 반응이 별로다. 다시 할게요. 이번에는 사랑하는 여기에 계신 누나들이랑 삼촌들의, 왜 삼촌이야? 예쁘니까 누나고 멋지니까 삼촌이지. 형아 아니야? 재훈이요.
잠깐만, 안 돼, 안 돼. 곤란해, 곤란해.
사랑하는 재훈이 형아를 위해서 나의 윙크를 발사하겠습니다. 나 간다! 안녕! 근데 가지마. 가면 알지. SNS에 올리,
잠깐 하지 마세요. 네, 다음 분 모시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복화술사 이송비 선생님께서 복화술로 진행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화술사 이송비 선생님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지방시대 살기 딱 좋은 나이인데 짜가자가 잔짜. 안녕하세요, 꼬여사입니다. 좋다.
서 여사님, 그런데 이제 네 시대가 시작됐다. 제 시대라고요?
네 몸에 지방이 골고루 분포돼 있잖아. 뱃살에 50%, 궁디 30%, 다리에 20%. 네 시대가 시작됐다.
서 여사님, 그 지방시대가 아니에요.
사실은 내가 지방시대 지자도 몰라가. 그래가 대구로 왔는데 달성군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100대 피아노 문화 콘텐츠를 보유했고, 네, 맞습니다. 여기서 박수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잘생긴 사심인데
사심 하시면 안 돼요.
부끄러워가 먼저 고개 숙인다. 아이고, 억수로 잘생긴 최재형 군수를 보유했고, 오라버니라고 부르고 오늘부터 1위 하고 싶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 달성군의 제2 국가산단 스마트 산업단지가 조성된다는데 그거 맞습니까?
네.
달성군이 달성했네.
네, 맞습니다. 자, 산업단지를 조성하려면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마음을 모아야 됩니다. 가만히 있어가 되는 게 아니고, 첫째, 군수가 1등으로 일해야 되고, 그리고 요 계신 찐들이 협력하고, 저 뒤에 계신 국민들이 박수 부대로 박수치면 소원 이루어집니다.
네, 지금부터 토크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박수 칠 준비 됐죠?
네.
어제 저 뒤에 계신 분들은 졸던 사람들도 있던데 오늘도 졸면 안 됩니다. 알겠죠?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힘찬 박수와 함께 시작합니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근데 여기 고상하고 아름답게 생긴 이분들은 누구시요? 네가 소개해라.
네, 가운데 앉으신 분은요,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 정종숙 위원님이시고요. 옆에는요, 대구광역시 지방시대위원회 위원이신 김선희 위원님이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